안녕하세요, 굿딜몬입니다. 재구매율 높은 알리 인기템들로 엄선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쓸만한 제품이 있다면 득템해보세요. 빠르게 제품 리스트 먼저 보시겠습니다. 구매 정보는 고정 댓글 또는 영상 설명란을 확인해주세요. 자력이 있는 곳이면 어디든 간편하게 부착 가능한 마그네틱 클립을 소개드립니다. 손가락 마디만한 귀여운 사이즈로 냉장고나 보드판, 현관 등 생활 속 다양한 곳에서 활용 가능한데요. 사이즈는 지름이 12mm 정도에 길이가 약 16mm 정도로 주머니에도 들어갈 정도이며 사진이나 메모를 부착해두거나 물건 거치 용도로 사용하셔도 되고 걸어둬야 하는 물건이 있다면 여러 개로 고정해두면 별도로 못질이나 고리 없이도 단단하게 고정할 수 있습니다. 두 개가 한 쌍이라 한 쌍만 구매하셔도 되고 60개 묶음까지 타입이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으니 필요한 양만큼 골라보세요. 360도 회전 가능한 혁신적인 인덕션 식탁. 집안에서 마치 고급진 중식 레스토랑에 온 듯한 경험을 매일 가족들과 함께 즐겨보세요. 탄소 크리스탈로 제작되어 우아한 비주얼을 자랑하고 스마트 듀얼 코어 주파수 변환 온도 제어를 통해 35도에서 130도까지 온도를 조절해가며 음식을 조리하거나 보온을 하는 등 주방을 책임질 수 있는 혁신템이네요. 18가지의 다양한 기능을 탑재했고 그래핀 요리 보드를 통해 1분 안에 빠르게 가열해서 얼음까지 녹여버릴 정도로 강력함을 자랑하고 보다 고르게 음식을 가열할 수 있는 점도 특징인데요. 강한 열을 직접 가하거나 몽둥이로 때려도 절대 부서지지 않는 강한 내구성과 내열성에 중앙에 별도로 독립된 탕이나 찌개용 영역까지 있어서 음식을 데우면서 식사를 하고 반주를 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꼭 음식 조리용이 아니더라도 우유나 차 등 다양한 음료를 데우는 용도로도 활용 가능하니 관심 있으시면 확인해보세요. 라이딩 하시는 분들에겐 이토록 편리한 가방이 따로 없을 만한 가성비 미니 경량 가방을 소개드립니다. 안장 아래로 장착할 수 있는 구조의 가방이라 거추장스러움 없이 깔끔하게 사용 가능하고 라이딩을 할 때 방해되지 않는데요. 손바닥만한 사이즈의 컴팩트함과 폴리에스테르 재질의 무게는 약 43g 정도로 가볍고 4가지 색상을 갖추고 있어서 취향에 따라 고르시면 됩니다. 폰이나 에어팟, 지갑 등 평소에 자주 사용하지만 자전거를 탈 때 방해되는 아이템들을 보관하기 좋습니다. 영상 제작일 기준으로 누적 1000개 이상 판매되고 있는 인기템이니 평소에 자전거 라이딩 즐기신다면 하나 구비하시면 유용하겠네요. 구매 금액에 따른 추가 할인 쿠폰을 제공 중이니 할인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
간편한 미니 접이식 걸레. 사용할 때만 펼쳐서 사용 가능한 접이식 간편 걸레인데요. 쏙 들어가 있다가 펼쳐지며 나오는 구조로 물만 적셔서 바로 사용 가능한 편리함이 강점이네요. 고품질 소재로 제작되어 작은 먼지나 입자에 대한 흡착 능력이 우수하고 사용한 후에는 간편하게 헹구고 관리할 수 있어서 편리합니다. 수분 흡수력도 우수하고 150g 정도로 가벼운 무게라 휴대하기에도 좋으면서 걸어두기 좋도록 홈이 있어서 욕실이나 주방에 걸어두고 사용 가능한데요. 타일이나 유리, 대리석 바닥 등 다양한 재질에 사용하시면 되고 최대 길이가 약 295mm 정도에 폭이 46mm 정도로 컴팩트하니 부담없이 한 손에 쥐고 사용해보세요. 타입에 따라 구성에도 차이가 있으니 원하시는 타입으로 가져가세요. 알리에서 다양한 칫솔 살균기를 소개드렸지만 이 제품은 1인 가구이거나 사무실 또는 차량에 두고 휴대하며 사용하기 위해 특화된 미니 충전식 살균기인데요. 대륙의 실수 샤오미의 가성비 제품으로 다양한 칫솔 헤드에 적합하며 벽이나 매끄러운 표면에 장착할 수 있는 마그네틱 홀더가 제공되어 거치하기에도 간편합니다. 사이즈는 7x5.5cm 정도로 초미니 사이즈에 99.99% 살균 효과로 습한 칫솔에서 서식하는 세균들을 제거하고 깔끔하게 관리해주네요. 색상은 화이트, 핑크, 그린 세 종류가 있고 한 번 충전 시 최대 60일 사용도 가능하니 여행이나 출장 앞두고 있다면 하나 챙겨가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비오는 날 야간에 우산을 쓰면 눈에 잘 띄지 않아서 차량이 지나다니는 골목 같은 곳에서는 위험할 수 있는데요. 이 제품은 신박한 반사 라이트로 빛을 반사하며 위치를 알 수 있도록 하는 아이디어 우산이라 야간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105cm 지름의 넓은 범위 커버를 제공해서 우산 본연의 기능에도 충실하고 표면에 물방울이 맺혀 흡수되지 않는 재질이라 방수 효과도 탁월한데요. 일반적인 접이식 우산처럼 편하게 버튼을 통해 사용할 수 있고 색상은 핑크, 블루, 블랙 세 종류가 있으니 취향에 따라 골라보세요. 평점 4.8점에 누적 600개 이상 판매되고 있는 인기템이라 주변의 선물용으로도 만족스럽네요. 샤오미의 가성비 태블릿. 일반적인 고가의 태블릿보다 저렴하다고 해서 성능이 결코 밀리지 않는 가성비 끝판왕의 태블릿인데요. 샤오미 브랜드는 대륙의 실수라 불릴 정도로 이제는 믿고 쓰는 브랜드로 자리 잡았는데 이 제품도 믿음을 주는 성능을 자랑하네요. 데카코어 CPU에 심카드 슬롯과 TF카드 슬롯이 탑재되었고 11인치 4K 스크린으로 선명한 화질을 감상할 수 있는데요. 전면 카메라 및 후면 카메라 화질 모두 뛰어나고 안드로이드 14 시스템을 장착해서 요즘 트렌드에 맞게 실용성을 갖췄습니다.
배터리 용량은 약 2만 암페어로 넉넉하게 사용 가능해서 음악 감상 기준으로는 약 16시간 이상도 충전 없이 사용할 수 있을 정도네요. GPS 내장으로 차량용 디스플레이 활용하기에도 좋고 색상은 블랙, 블루, 그린 세 종류가 있으니 취향에 따라 골라보세요. 현재 구매 금액에 따른 스토어 할인이 적용 중이며 패키지 구성으로는 충전 어댑터와 펜은 물론이고 이어폰이나 필름의 타입에 따라 케이스까지 포함되어 있으니 따로 구매하지 마시고 한 번에 다 가져가세요. 오랜만에 쓸만한 휴대용 커피 메이커를 가져왔습니다. 모든 종류의 캡슐과 원두까지 지원 가능한 멀티 커피 메이커인데요. 누적 1만 개 이상 판매된 인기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이미 많은 분들에게 검증받은 삶의 질 상승 꿀템으로 커피를 좋아해서 어디에 있든 하루라도 커피를 안 마시면 괴로운 저 같은 분들께 특히 추천드릴 수 있겠네요. 업그레이드된 스테인리스 스틸 재질에 최대 20bar의 고압 추출 펌프 압력으로 추출력이 우수한데요. 245.5mm 정도의 제품 길이에 간편한 one button 사용 방식이라 편리하며 온도에 따라 버튼 색상으로 구분해줘서 식별하기에도 좋습니다. 디자인은 감각적인 메탈릭 감성의 화이트, 그레이, 그린, 블랙 색상을 지원해서 야외에서 휴대하기에도 좋네요. 일단 가격대가 2만원대 중반으로 합리적이라 커피를 매일 드시는 분이라면 하나 구비하셔서 한 달 정도만 사용하셔도 충분히 본전은 뽑을 제품이네요. 평점 4.9점에 누적 1000개 이상 판매되고 있는 화려한 광선검 같은 라이트를 소개드립니다. 주로 촬영할 때 쓰기 편한 라이트로 스틱형 디자인의 리모컨을 통한 원격 제어가 가능하고 36가지의 색상과 12가지 조명 모드 전환을 지원하는데요. 30단계의 밝기 조절 기능이 있으며 고품질 ABS 소재 및 알루미늄 소재로 제작되어 편안한 터치감과 휴대하기 편한 휴대용 가방까지 제공돼서 어디든 쉽게 휴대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USB-C 타입 충전 방식이라 사용이 편하며 제품 크기는 최대 길이가 약 550mm 정도네요. 아무래도 일상용 램프는 아니지만 활용하기에 따라 가정에서도 충분히 사용 가능하니 필요하시면 확인해보세요. 현재 금액에 따른 추가 스토어 할인 쿠폰도 제공 중이니 구매하실 때 혜택은 놓치지 말고 챙기시길 추천드립니다. 감성적인 컴퓨터 주변 공간을 위한 인테리어 겸용 멀티 헤드폰 거치대를 소개드립니다. 깔끔하고 슬림한 바디 디자인에 상단에는 헤드폰을 거치해둘 수 있고 총 3개의 포트가 있어서 스마트 기기들을 충전할 수 있는 충전 포트로 사용도 가능한데요. 게다가 버튼 터치 한 번으로 전환되는 7가지의 빛나는 라이트로 화려함을 더했네요. top tray 부분은 소프트한 재질이라 헤드폰을 부드럽게 거치 가능하고 바닥에는 non-slip 패드 처리로 제품이 미끌리지 않게 잘 잡아줘서 안정적인데요.
게임이나 영상 시청 시 사운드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이라면 감성 충만한 거치대로 헤드폰 거치와 충전 모두 잡아보세요. 매크로 기능을 사용하고 싶을 때 소프트웨어를 사용하게 되면 아무래도 보안 문제 때문에 정상적인 사용이 어려울 수 있는데요. 그럴 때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는 문어발식 물리 매크로 기기입니다. 자동으로 터치나 클릭이 필요할 경우 손 안 대고 최대 6개까지 자동으로 돌릴 수 있는데요. 건반을 치는 영상 속 장면처럼 여러 개를 동시에 일정 간격으로 다중 터치할 수 있으며 간격 조절도 간단히 할 수 있습니다. 초당 99회 터치부터 99초마다 1회씩 터치하도록 설정도 가능하고 iOS와 안드로이드 모두 호환되기 때문에 모바일을 통한 작업이나 게임, 앱 사용 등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으며 LED 디스플레이를 통해 정보를 한눈에 식별하기 편하네요. 게다가 접착력도 좋아서 잘 떨어지지 않고 잘 달라붙어서 작업을 수행하고 100g 내외의 가벼운 무게라 휴대하며 사용하기에도 좋은데요. 충전 방식이니 충전한 상태로 외출할 때 챙겨서 장시간 사용하더라도 문제없네요. 헤드 수량은 타입으로 고르실 수 있고 아주 만족스럽다는 실구매 만족도 높은 후기가 돋보이는 제품이니 관심 있으시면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구매 관련 정보는 영상의 고정 댓글 또는 설명란을 확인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새로운 좋은 제품 소개의 원동력입니다. 혹시 놓친 꿀템이 없는지 추천 영상 링크도 확인해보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올게요.